좋은 일자리를 찾는 청년 여러분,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무슨 일을 잘할 수 있는지, 내 일자리는 도대체 어디 있는지 답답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으시죠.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에서 원하는 일자리를 척척 구하고 역량도 쑥쑥 키우시기를 힘차게 응원합니다. 청년들에게 기회와 희망이 있는 제주, 여러분이 세상의 주인공이 되도록 열심히 뒷받침하겠습니다. 힘내라 제주, 힘내자 청년!
안녕하세요, 제주청년 여러분, 그리고 기업 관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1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를 주관하는 제주상공회의소 회장 양문석입니다. 최근 지역 내 코로나19 재확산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도내 기업들과 제주 청년들에게 일자리로 희망을 드리고자 2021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늘부터 6월 18일까지 약 12일 동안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총 30개 기업이 참여해 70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이번 비대면 소통의 장을 통해 기업들에게는 준비된 인재 채용을, 청년들에게는 취업 성공이라는 희망으로 코로나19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박람회에 접속한 모든 분들이 좋은 성과를 거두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장 좌남수 인사드립니다. 2021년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가 막을 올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30개 기업과 20개 기관, 청년 구직자 및 예비 창업자 등 500여 명이 참여하는 제주 최대의 일자리 박람회입니다. 취업이 어려운 청년들은 뜻을 펼칠 수 있는 좋은 회사를 만나고 기업과 단체는 성장을 이끌어갈 우수 인재를 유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소식이 있길 기대합니다. 이처럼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제주상공회의소 양문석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좋은 일자리가 곧 복지이고 성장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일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박람회가 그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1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에 찾아오신 청년 여러분 환영합니다. 청년 여러분을 위한 2021 온택트 청년드림 취업박람회는 취업의 모든 과정은 물론 취업에 필요한 직무 분석, 노하우를 비롯하여 취업 관련 이벤트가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참여하고 즐기는데 망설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취업은 준비하는 자에게, 준비된 자에게 기회를 줍니다. 취업은 청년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취업문을 두드린 청년 여러분은 진정으로 취업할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시고 여러분의 취업 성공을 기원합니다. 화이팅!